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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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귀신이 내가 여러 명 있나봐. 설마 도망가야 되나? 어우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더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Sinfeld Remastered라는 액션 호러 패러디 뭐 그런 다양한 공포 네 가지 장르를 섞은 게임이고 신작 게임입니다. 11월에 나온 신작 게임이고 아직 데모 버전이라는 거. 약간 이 게임 개발자가 사일런트 힐이랑 그 레지던트 이블 보고 영감을 받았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 게임 좀 되게 quality 좋고 재밌어 보이길래 가져왔습니다. 오랜만에 공포 게임이라 솔직히 좀 떨리긴 하는데 해볼게요. 가보자! <clears throat> New game. 어우 씨, 깜짝이야. 어우 씨. 시작부터 공포게임은 공포게임인가? 울리는 사이렌. 울려댔어 사이렌. 하지만 그것은 TV 속 뉴스 상황이었고, 그리고 여기 나체의 남자가 한 명 있네요. 머핀 맛있겠다.
Okay, Donathan, you're in. In and out, just like we said. You can do this.
뭔가 임무 수행하는 것 같은데? 생긴 거 왜 이래? 레벨 5래요. 캠 레벨 5? Security 뭐야? 분위기 그럴싸한데? 이게 난가봐, 엘리베이터 탄 얘가. 갑자기 이렇게?
일단은 맨발이네요. 근데 바닥에 약간 이거 무슨 재질이라 하지? 어쨌든 약간 좀 카페트 깔려있어서 맨발이어도 약간 편한. 그리고 키는 WASD고 마우스로 방향 조절이고 점프 없고요. 뛰는 키 Shift. 그리고 뭐 다른 키는 없네요. 뛰는 키밖에 없는데? 근데 공포게임 특징! 뛰는 키 있으면 도망다녀야 함. 뛰는 키 있으면 도망다녀야 되는데. 네, 여기 한번 봐볼까? 어우, 씨, 깜짝이야. 엘리베이터 닫힌 거구나? 그래, 닫혀야지.
Oh, wow, it's a little trash can. I'm basically human trash. I bet you there's a lot of useful items in here. Oh, look, cigarettes.
아, 파밍이 가능한가 봐요. 뭐야 이거. 럭키 첨프스가 뭐야? 시리얼인가? 아, 게임이구나. 보드게임. 아직은 뭘 발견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한번 가볼까? 오! <laughs> 예. 아, 뭐 있는 줄 알고, 예. <clears throat> 뭐 이런 게임 별거 아니지. 나와라. 누구냐? 여기 있는 거 다 안다. 아, 진짜 나올 거면 빨리 나와. <clears throat> 어? 괜히 이상한 타이밍에 나와서 사람 놀래키지 말고. 여기만 열려있네요. 하지만 여기는 페이크고 뒤에서? 여기만 열려있는데 몰래 한번 봐볼까? 전화기가 있고 TV가 지직거리네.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실례합니다. 도둑입니다. 실례합니다. 도둑입니다.
Oh, no.
나 생긴 거 왜 이래? 아, 물론 생긴 걸로 그건 아니지만. 여기 어디야? 내 집은 아닌 것 같은데? 오, 너 이러는 거 보면. 빨리 얻을 거 얻어가자고.
Oh, look, a little. Oh, wow, he's really. Oh, wow.
<laughs>
Oh, wow, he's got a lot of trash over here. I don't think this matters right now.
뭐야, 뭐야, 뭐야. 아, TV 소리. 뭐 상호작용은 없고.
Oh, I wonder what this. I wonder if I can get some other channels on here.
심슨 나오네. 메가 CD 32X.
Wow, I wonder if they got like a Super Nintendo or something.
오, 뭐야? 뭔가 여기 원래 핏자국이 있었나?
I think I found something. Oh my god.
어우, 잠깐, 뭐야?
Mm-hmm.
<laughs>
Looks like he's going to jail. That's really cool.
뭐야? 미션 clear했다는데요?
Jonathan, you've done it. You
아, 좀 시끄럽네. 뭘 clear한 건데?
got the evidence. Now get the hell out of there, please.
돌아가면 되나? 귀신 증거를 찾으면 되는 게임인가봐. What the fuck? 어? 에드몬튼 알버타 1997. 어? 뭔가 이런 메모가 많네요. She talk too much. She's too much talker. 그녀가 말이 너무 많대. 이런 사진들이 굉장히 많은데.
No, I guess I could pee a little bit.
나가자. 와, 씨, 깜짝이야. 누구세요? 아, 아니지. 그 무단 침입했구나. 아, 씨, 뭐, 문에서 대기하고 있을 줄 몰랐네. 뭐야, 뭐야. 뭔가 게임에 스토리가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어, 뭐야. 나 오줌 쌌냐? 나 지린 것 같은데? 왜 여기만 놀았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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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아, 오줌 지린 거 실화냐? 아, 방금 뭐가 날라왔는데?
Wish I could just watch TV all night.
Voice laughing at me. Can.
뭐예요? Can you hear them? 그들은 웃고 있다. Pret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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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씨, 뭐야?
I think I found some evidence.
여기 귀신 있나봐. 왜 그래요? 살려줘. 어! 어!
What's this about?
뭐라 써져 있는 거야?
Oh my god.
뭐야? <laughs> 아이, 뭔데? <laughs> 아니, 춤은 왜
That's really cool.
Take. 아니, 춤은 왜 추는 건데? 아, 이런 걸 모으는 건가? 크리스탈을?
This is probably where he puts his plates.
아, 나 근데 진짜 춤을 왜 추는지 모르겠네. 이거 누르지 말랬지? Keeping my crystal. Don't touch. 크리스탈 만지지 말라는데 나 만져버렸네? 오케이, 오케이. 좋은 이유? 아, 좋은 사람? 일단은 여기서 나갈 궁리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나 여기 갇힌 것 같거든? 제발요, 제발요! 헬리콥터?
Oh man, my mattress is...
살려줘요!
Oh man, it's raining.
여기 사람 있습니다.
I wonder how long it's been.
살려주세요.
Probably should look at the clock. Make a lot of things with this.
근데 헬리콥터까지 약간 날라올 정도인가?
The orphanage would never let me have one of these. I wonder if this has like any other applications.
<laughs> 혼잣말 되게 많이 하네, 이 친구.
Notepad?
뭐야. 그림이 바뀌었네요, 눈알로. 나 화장실?
Come on, I already peed. No, I already peed. I don't need to go anymore. Peed on the floor, remember?
뭐야. 별로 안 무섭죠? 누구세요? 누구세요? 저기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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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귀신이 되게 여러 명 있나봐. 설마 도망가야 되나? 어우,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뭐야. 왜 그래? 어우, 야. 아우, 어우, 상스러워. <laughs> 아니, 이게 뭔데? 이게 무슨 게임인데요, 이게. 아니, 뭐하는, 아, 씨, 뭐야, 깜짝이야. 저 게임이 방심할 수 없네.
This isn't my bed. I got a bed back home.
뭐하는 작자야? 아, 무슨 자세야? 방금 뭐 한 거야, 그 귀신? 아니, 뭐 한 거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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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laughs> 저런 귀신에 쫄아야 된, 쫀 내가 너무, 실망스럽다. 이런 허접한 B급 귀신에 놀란 내가 너무 민망하네요. 오줌도 지리고. 뭐지?
Oh, look. Oh, wow. Oh, wow. He's got a lot of trash over here.
어? 크리스탈. Nice. Wow, shit.
I did it.
아, 뭘 그냥 화끈하네요, 게임이. 그냥 막 폭발시키고. 어우, shit, the fuck is doing? 아, 그 전형적인 클리셰죠. 공포게임 클리셰. 끝은 어둡고 빨간 복도. 진짜 많은 공포게임 하면서 어우, shit. 안녕하세요, 아저씨. 아, 너무, 너무 가까운데? 뭐야, 뭐야. 나 죽이는 거야? You are dead. Thank you for playing. <laughs> 아이씨.
이렇게 해서, 아니 이게 뭔데 이게. 내가 <laughs> 게임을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게임이 나를 그냥 갖고 논 것 같아. 이게 뭐하는 게임이, 이게 무슨 게임인데 대체. 어쨌든 네, 이렇게 해서 예, 신작 데모 게임 Sinfeld Remastered 게임 해봤습니다. 예, 데모 게임이고 정식 출시하면은 그래도 quality 좋으니까 안 할 것 같네요. 예. 내가 정식 출시해도 100% 묘지행이고, 더 있나? 아, 네, 이렇게 해서 Sinfeld Remastered였습니다. 예. <laughs> 영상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아니, 솔직히 말해서 제가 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진짜 1도 안 무서웠다. 좀 약간 반응이 미적지근했는데, 근데 게임 봐. 게임 보면요, 반응이 미적지근할 수밖에 없잖아. 게임 꼬라지 봐. 어쨌든 네, 여기까지 유바. <clears throat>